특히 남자들은 군대 가기 전에 따놓으면.
새내기들 안녕.
선생님들 안녕.
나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24학번 황다희라고 해.
나는 경영학과 21학번 최문종이야.
안녕, 나는 전자통신공학과 24학번 오태경이야.
난 소프트웨어학과 21학번 유영준이라고 해.
방학 잘 보내고 있었어?
잘 보내고 있었지. 고등학교 때와 다르게 처음으로 여유로운 방학을 보냈어.
뭐 하면서 보냈어?
학기 중에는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만났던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놀러 다녔어. 1박 2일로 여행도 가고 한 번쯤 가보고 싶었던 워터 페스티벌도 다녀왔어.
정말 재밌는 방학을 보내고 있구나.
나는 콘서트도 보고 뮤지컬도 보고 홈베이킹을 하면서 다양한 디저트들도 만들었어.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PT도 받고 있는 중이야.
재밌게 잘 보내고 있네. 그런데 놀기만 하면서 방학을 보낼 건 아니지?
당연하지. 지금까지 신나게 놀았으니까 남은 방학은 알차게 보내고 싶은데 뭘 하면 좋을까?
선배들이 방학을 어떻게 하면 알차게 보낼 수 있는지 알려줄게. 새내기들, 선배야 믿고 따라와.
시간이 많은 방학이니까 자격증을 하나 따고 싶은데 어떤 자격증을 따야 할까?
나 같은 경우에는 토플을 땄어.
아, 진짜? 어떻게 공부했어?
보통 학원이나 인강 같은 거를 들으면서 따는 경우가 많은데, 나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살다 와서 독학을 했어. 자격증 시험 같은 경우에는 다음 시험이 있으니까 하면서 늘어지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디데이를 잡고 긴장감 있게 준비하는 것을 추천해.
오, 이렇게 기한을 정해서 공부하면 더 효과적이겠다.
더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하고 영어 에세이 작성 능력을 함양하고 싶다면은 완전 추천할게.
난 정보처리 기능사를 땄어.
오, 나도 따고 싶었던 자격증인데 어떻게 딴 거야?
난 인강을 들으면서 땄어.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은 국가기술 자격증임에도 따기 쉽고 가성비가 좋은 편이야. 특히 남자들은 군대 가기 전에 따놓으면 특기병이나 공군에 지원할 때 훨씬 도움이 돼.
멋지다. 나도 이번 방학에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꼭 따볼게. 타 학교와 교류하면서 스펙을 쌓을 수 있는 활동을 해보고 싶어.
그럴 땐 공모전이나 해커톤만한 게 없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대회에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관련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어.
근데 그런 정보들은 어디서 찾는 거야?
캠퍼스픽이나 링커리어 그리고 위비티 같은 앱을 활용해봐. 만약 앱을 다운로드할 수 없으면 에브리타임 가지고 있지? 에브리타임에서 바로 찾을 수 있어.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지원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대외 활동을 처음 시작할 때에는 활동 인원을 많이 선발하거나 활동 기간이 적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
나는 지금 쿠스피라는 동아리에서 활동 중이야. 쿠스피는 재무, 증권, 투자에 관심 있는 학생들끼리 한자리에 모여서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는 동아리야.
오, 재밌겠는데? 나도 한번 지원해볼까?
어, 그래, 환영이야. 그리고 이건 나만 알고 있는 꿀팁인데 특별히 알려줄게.
동아리나 대외 활동을 찾고 싶을 때 인스타그램을 적극 활용해봐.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컨테스트 코리아라는 페이지를 들어가게 되면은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방학이 되면 다들 알바를 많이 하던데 지금 하고 있는 알바 있어?
나는 지금 영어 과외를 하고 있어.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공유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
와, 멋있다. 내 친구는 놀이공원에서 알바하던데 이렇게 학기 중에는 하기 힘든 알바를 방학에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처음에는 해보고 싶은 알바를 해보다가 점점 진로와 맞는 알바를 해보는 것을 추천해. 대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활용할 수 있고 실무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거든.
오, 정말 꿀팁인데.
나는 교육과 관련된 알바도 해보고 싶은데 조건에 맞는 알바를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
알바천국이나 알바몬에서도 학원 조교나 강사들을 구하고 있어. 그리고 긴 과외에서도 과외 학생을 구할 수 있고 중고거래 플랫폼인 당근마켓에서도 채용 공고글이 올라오고 있으니 수시로 확인해 보길 바래.
오, 완전 꿀팁인데? 나는 관공서 알바도 해보고 싶은데 이번에 한번 신청해볼까?
한번 해봐. 근데 이것저것 해보기보다는 원하는 직렬이나 시급 조건을 잘 확인하고 지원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오늘은 후회 없는 알찬 방학을 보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어.
우리가 알려준 정보들을 잘 활용해서 남은 방학도 알차게 보냈으면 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새내기들, 뜨거운 여름만큼 활활 타오르는 열정으로 이번 방학 후회 없이 보내길 바랄게.
노는 것과 공부, 두 마리 토끼 다 잡자. 화이팅!
안녕!
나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토플을 땄었어.
토플? 토플은 왜 떴어?
어,